말리 왜 이렇게 이쁘게 하고 앉아있어? 말리, 오늘 숙제 다 했어? 말리 숙제 다 했어? 아빠가 책 읽으라는 거 다 읽었어? 말리? 저기 나갔다 올까 오늘? 산책 갔다 올까 말리야? 갔다 올까? 말리 손. 말리 손. Thank you. 말리 뭐해? 말리 손 줘봐. 말리 손. 아, 말리 손. 손 줘봐 손. 말리 손. 손. Thank you. 장군 앉아. 장군 앉아. 손. 장군 손. Thank you. 혜리 손. 혜리 손. 혜리 손. 애기 손. 두산이 손. 손. 샤나이가 준 거야. 루시의 손. 손. 루시 손. 그렇지. 잘했어.
손. 사랑이가 따라다니면서 다 주는 거야, 손. 세라, 손. 세라, 손. 그렇지, 잘했어. 사랑이, 손. 사랑이, 손. 손. 그렇지. 루시, 다시 손. 루시, 손. 그렇지. 여기 손. 여기 앉아. 손. 두산이 손 못하는구나. 장군, 숙제 다 했어? 아빠 하란 거 다 했어? 손 줘봐. 오늘 숙제 다 해. 이따 들어올 때 검사할 거야. 싸, 싸, 빨리 와. 싸, 싸, 일로 와. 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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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 갈까? 갈까? 싸, 갈까? 루시, 너 공부하는 거 다 했어? 어? 너 이제 고시원 생활도 다 끝나가는데, 손. 사법고시 보려고 여기 온 거 아니야? 도 닦으려고. 이제 두산이 그냥 운동선수 할 거야? 공부 안 하기로 했어? 해리, 해리, 해리. 세랑이 앉아봐. 세랑이 앉아. 세랑이 앉아. 세랑이 앉아. 세랑이 앉아. 옳지. 책 다 읽었어, 세랑이? 아니, 기다려봐. 얼굴 이쁘게 찍게. 나와봐. 앉아봐. 세랑이 앉아. 기다려. 하여간 말 안 들어. 손 줘봐. 세랑이, 세랑이, 할아버지 손. 빨리 손 줘봐. 손. 손 먹지 말고 손 줘. 손. <laughs> 잘했어. 이게 아니야. 지나가는 차야. 근무 중 이상무. 집 잘 지켜. 그냥 가만히 있어봐. 눈곱대.
자, 우리 시우 갔다 올까? 가자. 사랑해. 사랑해, 손. 손. 말리. 말리 일로 와봐. 빨리 와. 말리 일로 와. 올라와봐. 빨리 올라와. 오, 여기까지 올라왔어.